안녕하세요. 성근이네 농장입니다. 자, 오늘은 구월 이일 화요일 아침인데요. 자, 맨날 고추 얘기만 했는데 오늘은 간만에 콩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고추하고 콩 농사만 하는데, 콩 같은 경우는 그 청자 오 호 서리태랑 그 다음에 메주콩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작년까지는 반반씩 해가서 오백 평, 오백 평 이렇게 심었거든요. 근데 올해서부터는 약간 좀 서리태로 기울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한 천오백 평, 천오백 평을 심었는데 사백 평 정도는 이제 메주콩을 심고, 그 다음에 천백 평 정도는, 어, 청자 오 호를 심었어요. 어, 왜 그러냐면 가격차가 나잖아요, 보통. 어, 보통 뭐 이렇게 그 판매가로, 그러니까 소비자가로 하면 그래도 서리태 같은 경우는 키로당 만 원 정도 받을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 어, 메주콩 같은 경우는 한 칠천 원 정도 해마다 제가 받았는데, 직거래로 했, 했을 때, 어, 그런데 재배를 해보니까 이 청자 오 호란 놈이 엄청 다수확 품종이더라고요. 메주콩보다 더 많이 달려요, 보니까. 아, 그래서 평당 일 킬로그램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굳이 뭐 메주콩을 해갖고서 칠천 원에 파는 것보다, 어, 청자 오 호를 해서 키로당 평당 이제 평당 일 킬로그램를 수확을 해서 만 원 정도 뽑으면 그게 훨씬 더 이득이더라고요, 보니까. 그리고 이게 이 청자 오 호 재배 면적이 저희 그 전국적으로 봤을 때 재배 면적이 거의 육십오 퍼센트가 넘어요. 그래서 이거를 거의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종자도 이제 계속 막 개발되고 하긴 하는데, 이 새바람 종자 제, 재작년인지 하여간에 그 한 삼, 사 년 된 것 같은데, 새바람도 어, 그것도 뭐 이렇게 알이 굵고 찐녹색이에요, 그거는. 그래서 뭐 좋다고들 하시는데, 그거 같은 경우는 재배하기가 좀 힘들어요. 수확기, 수확, 특히 수확할 때, 어, 적기에 수확하지 않으면 탈립이 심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대농 하시는 분들은 별로 이게 적당하지가 않다고 그, 그런 말씀들 하시더라고요. 소농하면 몰라도 그 말 그대로 진짜 먹거리 할 정도면 상관없는데, 대농 하시는 분들이 바로바로 그냥 수확을 할 수가 없잖아요. 어, 그래서 약간 좀 delay 되는 경우도 있고 해서 그러, 그러다 보면 밭에서 굉장히 많이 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이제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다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적기에 천오백 평을 다 수확할 수가 없을 것 같아 갖고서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청자 오 호로 합니다. 근데 이, 이거 같은 경우는, 음, 뭐 뉴스에서도 뉴스 검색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서리태 중에 가장 그 안토시안하고 이소플라본이 가장 풍부해요. 그래서 몸에는 가장 좋습니다. 이거는 데이터가 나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검색하시면 금방 나와요. 청자 오 호라고 검색하시면 금방 나옵니다. 근데 저희가 이제 청자 오 호를 먹, 아니, 그러니까 청, 청자 오 호가 아니라 서리태를 먹는 이유가 몸에 건강, 몸에 좋으라고 먹는 거잖아요. 항암 효과가 이제 좋다고 하니까, 어, 색, 솔직히 색깔 보고 먹는 거 아니잖아요. 근데 이게 요거 청자 오 호 같은 경우는 찐 녹색이 아니라 약간 좀 연한 녹색이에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보내놓으면 어 이거 서리태가 아닌데요? 색깔이 찐 녹색이 아니에요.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어 근데 이, 그거는 어, 종자마다 특색이 다 다릅니다. 색깔도 다르고, 그 다음에 서리태 같은 경우는 어, 이게 종자가, 서리태 종자가 스무 가지가 넘어요. 재래종까지 합치면 엄청나게 많습니다. 아, 저 같은 경우도 한 삼 년 전에는 귀족 서리태만 했거든요. 귀족 서리태가 가장 맛있더라고요. 보니까 가장 맛있어요. 어, 맛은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그것도 이제 탈립성이 굉장히 심합니다. 그래서 청자 시리즈 빼고는 다 탈립성이 있어요. 그래서 밭에 엄청나게 튀거든요. 그래서 제가 귀족 서리태 할 때도 진짜 밭에 엄청나게 막 진짜 서리태가 너무 콩알이 너무 많이 튀어와서 이걸로 바꾼 거예요. 청자 오 호로. 어, 그런데 이제 검색해 보니까 몸에 굉장히 제일 좋다고 하니까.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두부를 만들어도 굉장히 잘 만들어져요. 저 같은 경우는 메주콩으로 두부 만들어 먹을 때보다 이 청, 서리태로 두부 만들어 먹을 때가 더 많거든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손두부를 만들어 먹습니다. 집에서 직접, 직접 만들어 먹어요. 그러니까 두부도 가능하고 두유도 가능하고, 두유는 거의 뭐 일 년 내내 먹습니다. 진짜로. 어, 저희 이제 어머님이 계시기 때문에 특히 여자분들이 이제 그러니까 연세가 드시면, 특히 여, 여성분들 연세 드시면 단백질을 콩으로 보충하면 굉장히 좋다는 거 아시죠? 그래서 어르신들이 많이 드시는데 밥에도 넣어 먹기도 좋고 두유 만들어 먹기도 좋고 두부 만들어 먹기도 좋고, 이게 다방면으로 말 그대로 팔방미인이에요. 이게 청자 오 호가. 그리고 가장 많이 유통이 됩니다, 이 콩이. 어, 그래서 어, 가장 많이 하는 게 가장 좋은 거예요, 보면 이렇게. 아, 그리고 이제 콩을 한번 보여드리면, 자, 이게 진짜 얼마나 다수확 품종이냐면 한번 봐, 봐보세요. 정말 엄청납니다. 엄청나. 밑둥서부터 시작해와서 위에까지 막 진짜 다닥다닥 달라붙어 있어요. 그리고 자, 보세요. 대, 대 굵기 봐, 봐보세요. 대 굵기를. 이거는 이제 모종을 한 거예요. 모종. 한 구당 두 개, 두 알, 세 알 이렇게 넣습니다. 그런데 자, 보시면 요거는 이제 두 알, 두 알 넣은 거거든요.
자, 자세히 보시면 두 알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하우스 안에서 일 차 순지르기를 했습니다. 그 떡잎 위에 이제 그 초엽이 나왔을 때 초엽을 잘라버리면 떡잎 사이에서 이제 두 가닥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두 가닥이, 이렇게 두 가닥이 나옵니다. 이렇게 떡잎 사이에서 이게 나온 거예요. 두 가닥이. 그래서 꼭 콩알이, 콩알은 두 개 심었는데 꼭 네 개 심은 것처럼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어, 하우스 안에서 그 순지르기를 한번 하면 좋아요. 이렇게. 그런데 자, 요거는, 요거는 두 알이고, 그 다음에 요거는 보시면 세 알이에요. 세 알. 근데 되게 굵기가 얇죠. 그런데 뭐 달린 거, 이렇게 달린 것도 이것도 이제 많이 달리긴 했는데 차라리 두 알이 더 나아요. 보니까 두 알이 돼도, 돼도 훨씬 굵고, 그 다음에 콩알도 정말 훨씬 많이 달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두 알이 가장 적당한 것 같아요. 두 알. 예, 보통 이제 모종으로 다 심었기 때문에 보통 두 알, 세 알 이렇게 들어간 거거든요. 그래서 정말 많이 달렸어요. 요, 요거만 지금 보여드린 것만 그런 게 아니라 다 그래, 다. 이게 다 엄청나게 달렸어요. 이렇게 달리면 평당 일 킬로그램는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일 킬로그램 정도는 수확이 가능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모종으로 두 알, 세 알씩 했고, 그 다음에 하우스 안에서 그 본잎이 나왔을 때 본잎을 그냥 잘라버렸어요. 그러면 이제 떡잎 사이에서 그 두 가닥이 올라오죠. 그렇게 키워서 이제 정식을 한 겁니다. 이거를 어, 본밭에 이제 정식을 했는데, 제가 유월 초에 유월, 오월 삼십일일, 유월 일일 이렇게 이틀에 걸쳐서 한 다음에 어, 이 정식을 한 유월 이십일쯤에 했거든요. 어, 이렇게 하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꽃피기 직전에 이거 청자 오 호 같은 경우는 오십 일, 오십 일 정도 되면 꽃이 피거든요. 꽃이 이제 하나 둘씩 들어오기 시작하는데 그때 강적심을 했어요. 한 이십오 센티미터 남겨두고 예초기로 그냥 싹둑 잘라버렸습니다. 그렇게 해도 벌 이렇게 커요. 그렇게 해도 이게 꽃피기 직전에 하는 거는 말 그대로 태풍 있잖아요. 태풍. 비바람이 몰아치면 쓰러질 수가 있기 때문에 도복 피해를 경감하기 위해서 하는 거고, 하우스에서 어, 초엽이, 초엽이 나왔을 때 그 초엽을 자르는 이유는 곁가지를 분화시키기 위한 거예요. 그래서 일 차 순지르기는 곁가지 분화를 위한 거고, 이 차 순지르기는 도복 경감 피해를 경감, 그 도복 피해를 경감하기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아, 그렇게 해도 막 한 이십오 센티미터 남겨놓고 싹둑 잘라도 키가 이렇게 큽니다. 계속 막 그 생식생장하고 영양생장을, 영양, 영양생장을 동시에 막 계속 하면서 키가 크기 때문에 계속 커요. 그래서 그런데 이제 올해 같은 경우는 다행히 태풍이 안 왔잖아요. 지금 전국적으로 태풍이 오질 않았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도복 피해가 이제 덜하긴 하는데, 태풍이 오면은 말 그대로 콩에는 쥐약이에요, 쥐약. 어, 그렇게 해서 최대한 이 키를 억제시켜야 돼요. 어, 그러다 보니까, 어, 꽃피기 직전에 그냥 싹둑 잘라버리는 게 가장 좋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방제 작업 같은 경우는 노린재, 노린재가 이제 가장 심한데, 자, 보시면 저기 봐보세요. 저기 보이시죠? 저기, 저게 이제 개미, 톱다리, 허리, 노린재인데 이름도 참 어려워요. 아, 그런데 이제 쟤네들이 이 콩 꼬투리가 말랑말랑하면, 지금 이렇게 만져보면 아직까지 말랑말랑 하거든요. 이렇게 하면 즙을 빨아먹습니다. 침을 딱 박아갖고서 흡즙을 해요. 그냥 즙을 쭉쭉 빨아먹어요, 쟤네들이. 이렇게 하면 아직 말캉말캉 거리거든요. 그래서 얘가 꼬투리가 맨 위에 상단부, 상단부의 꼬투리가 어, 딱딱해질 때까지 방제 작업은 무조건 해줘야 돼요. 그래서 꽃 피기, 꽃 필 때서부터 계속 방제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완전히 박멸하지는 못해요, 쟤네들을. 그래서 개체수를 줄여야 되는 거예요, 개체수를. 그래서 어, 제가 오늘 아침에 방제 작업을 하려고 했는데 보통 칠 일에서 십 일 사이에 방제 작업을 하거든요. 그러면 한 달 정도만 하면 돼요. 한 달 정도만. 그래서 제가 구월 십오일 정도까지 했더라고요, 작년에 보니까. 근데 올해도 이제 그 정도까지는 해야 될 것 같아요. 구월 한 십오일 정도까지는. 그래서 오늘 아침에 하려고 하니, 한, 했는데, 어, 비가 오는 바람에 못했습니다. 어, 그래서 내일, 내일 방제 작업을 할 생각이에요. 그리고 노린재 그 방제는 새벽에 하는 게 좋아요. 낮에 치면 쟤네들이 그냥 날아가 버려요. 양냄새 맡으면 바로 날아갑니다. 근데 이른 새벽에 하면 쟤네들이 가만히 있어요. 약을 맞고 그냥 맞고서도 가만히 있어요. 날아가지도 않아요. 어, 그때 하는 게 가장 좋아요. 그래서 제 약을 맞아야지 쟤네들이 죽는 거니까, 어, 아침에 방제 작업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뭐 지금 할 일은 딱히 없습니다. 오늘 이제 비도 왔고 했기 때문에 뭐 물, 어, 제가 이제 관수, 관수 시설 같은 경우는 그냥 양수기만 코드만 꽂으면 나오게 해놨거든요. 그래서, 어, 비가 안 오면 물을 주려고 했는데 뭐 물 줄 필요도 없어요. 비가 왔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제 주말에, 어, 비 예보도 있고 해서, 어, 물을 줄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앞으로 구월 십오일까지 방제 작업만 하, 하고 그냥, 그냥 한 달 동안 그냥 황병기에 들어가면 이제 잎이 떨어지니까 잎이 떨어질 때까지 그냥 기다리기만 하면 돼요. 아, 그래서 이 콩농사는 진짜 농사 중에 제일 쉬운 거예요. 넘어가지만 않으면 대박입니다. 말 그대로 이 콩농사는 넘어가는 게 가장 그 사람을 힘들게 하거든요. 넘어가면 안 돼요, 콩 같은 경우는. 그래서 똑바로 세워서 수확할 때까지 똑바로 서 있는 게 가장 관, 관건이에요. 이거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하면 대풍을 이룰 수 있거든요. 그런데 그리고 가장 손이 저, 적게 가요. 콩 같은 경우는. 솔직히 할 게 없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또 기계화가 가능해요. 콩 같은 경우는. 그래서 혼자서도 제가 볼 때는, 제가 이제 처음에 십 년 전에 그 농사 처음 시작할 때 콩 농사부터 했거든요. 콩 농사 시작했는데 그때서, 그때는 혼자서도 오천 평을 했어요. 그래, 그래도 이 고추 농사 있잖아요. 옆에 고추 보이시는데 고추 농사 삼백 평 하는 것보다 쉬웠습니다. 오천 평 하는데도. 어, 그때는 이제 황금 파종기라 그래서 그냥 떼굴떼굴 굴려서 굴리면 이 파종이 되는 기계가 있거든요. 어, 그거 이제, 이제 콩농사 처음 할 때 제가 사, 사갖고서 이용을 했는데, 아, 요즘에는 이제 제가 이제 모종으로 심긴 하는데 아직 집에 있어요. 그게 기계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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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같은 경우는 그냥 굴리면 콩알이 이제 두 알, 세 알씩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어, 그래서 이게 가능한 거예요. 처음부터 끝까지 기계화가 가능해요. 콩 같은 경우는. 그래서 어, 저기 밑에 전라도 지방 뭐 이런 데는 혼자서도 막 몇만 평 하시죠. 트랙터 끌고 막 이렇게 파종하고 이러니까. 전부 콤바인으로 막 수확하고 이렇게 하니까. 어, 콩농사가 직거래만 제, 되면, 직거래가 되면, 아, 콩농사도 할만하다라는 생각이, 어, 듭니다. 이 고추, 고추 삼백 평 하는 것보다 콩농사 삼천 평 하는 게 훨씬 더 편하고 쉬, 쉬워요. 그리고 직거래 되면 돈도 말 그대로 돈주머니도 두둑하게 챙길 수 있거든요. 어, 아무튼, 어, 그렇습니다. 제가 콩하고 고추를 하다 보니까 서로 이제 계속 비교하, 비교하면서 얘기하게 되네요. 어, 그런데 어떤 농사든지, 어떤 농사를 하든, 어떤 작물을 하든 무조건 직거래는 해야 된다는 거. 이 콩 같은 경우도 직거래 안 하고 그냥 농협이나 장사꾼한테 넘기면 헐값으로 넘어갑니다. 어, 그런데 헐값으로 이제 넘기면 장사꾼한테 넘기든 농협한테 넘기든 넘기면 생산자든 소비자든 둘 다 손해보는 거예요. 둘 다. 둘 다 피해를 보는 거거든요. 중간에서 이제 장사꾼이든 농협이든, 어, 이득을 취해야 되기 때문에 가격을 붙여서 팔죠. 생산자한테는 후려쳐서 가져가고 소비자한테는 웃돈 얹어서 파는 거예요. 어, 그래서 직거래, 직거래를 하면은 생산자하고 소비자도 좋다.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무조건 직거래를 하려고 노력하고, 노력하는 중입니다. 어, 여러분들도, 어, 뭐 마트 뭐 이런, 마트 뭐 이런 데 가서 사시면 깨끗하고 좋아 보이죠. 그런데 제가 볼 때는 그 농가, 농가랑 직거래 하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이 되네, 어, 되네요. 어, 아무튼 영상이 좀 길어졌는데, 아, 다들 농민들 어렵습니다. 솔직히 제가 뭐 직장도 다니고 농사도 짓고 있는데 농사 져서 떼부자 되지 못해요. 이 정말 대농 아닌 이상은, 어, 대농 하지 않는 이상에는, 어, 농사로 떼부자 되기 힘들, 어, 힘들어요. 그리고 요즘에 날씨도 굉장히 막 변화무쌍 하잖아요. 막 폭염도 엄청 심하고 농민도 고생 엄청 많이 합니다. 일 년 동안 땀을 어마어마하게 흘려요. 제가 해보니까. 어, 그래서 이제 직거래, 직거래를 좀, 직거래에 좀 많이들 동참해 주셨, 어, 주셨으면 해서 영상을 남겨봅니다. 자, 오늘 하루도 힘차게 출발하시고 다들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